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은 과연 정당한 것인가? 또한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은 과연 무엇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9장에는 사도 바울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 사도 바울이 던지는 첫 번째 질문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질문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실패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이요, 율법을 받은 민족입니다. 그리고 그 민족으로부터 메시아가 나올 수 있는 민족인데, 그 민족이 예수님을 구주, 메시아를 구주로 믿는데 실패했습니다. 왜 실패했을까요? 이스라엘이 메시아를 거부하고 도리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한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실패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문제를 제기하면서 바울 스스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할까요? 로마서 9장 6절에서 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이 말씀에 보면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지지 않았다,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하지 않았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혈통으로 난 자녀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오직 믿음으로 약속으로 받은 자, 약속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예를 바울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이삭의 자녀 에서와 야곱을 예를 들고 있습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약속의 말씀을 기다리고 말씀으로 낳은 아들이고, 그 이삭의 아들 중에 에서와 야곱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에서를 선택하지 않고 야곱을 선택해서 주권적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9장 11절에서 13절을 봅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여기서 하나님의 선택은 인간의 행위에 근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뭔가를 잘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선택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했다, 이삭을 선택하고 야곱을 선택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바울이 오늘 로마서 9장에서 던지는 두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시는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의 근거는 과연 무엇입니까? 이 질문을 바울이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주권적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면 그 하나님이 불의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구원받을 백성을 하나님의 마음대로 선택해서 하나님께서 초대하셨다면 그 근거는 도대체 뭐가 되는 겁니까? 이런 질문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선택하신 것이 불의할까요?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으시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고 선택하는 원리는 하나님의 정의에 근거하지 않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의 잣대. 로마서 9장 14절에서 16절을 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여기 하나님께 사도 바울은 불의가 없다, 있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원리는 하나님의 공의의 잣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만일에 하나님이 공의로운 잣대로 우리를 보고 구원하시려고 하면 여기서 살아남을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긍휼하심의 근거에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9장 15절 16절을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볼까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긍휼히 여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사람을 불쌍히 여기겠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사람의 의지나 노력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 여기에 구원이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내가 긍휼히 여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사람을 불쌍히 여긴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 말씀은요, 배경이 있어요. 배경을 알 때 이 말씀이 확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기 32장과 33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에서 어디로 갔습니까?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시내산에 머물렀을 때 하나님 그곳에 율법을 주시는데, 특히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 위로 올라갔습니다. 며칠 동안 머물렀습니까? 40일 동안 머물렀습니다. 10일, 20일, 30일도 아니고 40일 동안 머물러니까 다른 이스라엘 민족은 산 아래에 있었습니다. 산 아래는 모세의 형 아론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데, 산으로 올라간 모세가 10일이 지나고 20일이 지나고 30일이 지났는데 소식이 없어요. 사람들이 생각했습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죽었는가 보다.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를 인도할 신이 없다. 그럼 여호와 하나님이 어디로 갔는가? 이제 모세 대신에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할 여호와 하나님 신을 만들자 해서 황금을 다 부어 가지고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게 우리를 인도할 신이다, 하나님이다, 여호와다, 이렇게 그들이 우상을 섬기게 된 거예요. 근데 모세가 십계명을 받고 산 위에서 내려와 보니까 사람들이 춤추고 막 우상을 섬기고 축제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모세가 너무나 화가 나가지고 그 십계명 돌을 던져버리고 깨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무나 속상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벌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중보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살려주시고 이 타락한 백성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셔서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인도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제발 인도해 달라고 중보기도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인도해 달라는 확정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공의의 잣대에 의하면 이스라엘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싹 다 모조리 심판해버려야 되지만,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는 교만하고 딱 굳은 마음, 강팍한 마음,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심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는 불의함이 없어요. 여러분, 도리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고, 하나님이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는 깨달지 못하고 마음이 때때로 교만하고 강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이 자리에 세우시고 오늘 예수 믿게 하시고 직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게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내게 더 큰 은혜를 붙들어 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에 여러분을 선택하시고 여러분을 이 자리에 세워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 질문으로, 그러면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은 과연 정당한 것인가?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했다면 과연 정당한 것일까요? 불공평한 건 아닐까요? 바울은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기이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여기서 사도 바울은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릇 모양을 만들 권한이 토기장이에게 있는 것이지 진흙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창조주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대로 세상을 다스리시고 인간을 다룰 권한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주권을 사용할 권한이 하나님께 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만들고 인도하시고 이끌 권한이 누구에게 있다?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이의를 제기할 권한이 내게 없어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야 합니까? 왜냐하면 구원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우리는 진흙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릇이 아니에요. 우리는 인격체예요. 인격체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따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그릇이 아니고 아무리 하나님이 창조주라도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삶을 인도하십니까? 라고 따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 진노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에서 이미 하나님의 눈에 보면 생명에서 끊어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미 죄인이었고 우리 모두는 사실상 다 죽은 존재예요. 하나님의 생명 뿌리에서 잘려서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에 떠나버리고 죽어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런 죽어있는 존재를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이 불쌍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죽은 존재, 죽은 그릇을, 죽은 못 쓰는 것을 좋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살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끝난 존재예요. 로마서 9장 22절을 보십시오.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 다 죽었는데 죽은 사람 중에 이 사람은 더 가능성이 없어. 하나님의 멸하시기로 멸해야만 되는 그 사람이라도 하나님은 오래 참고 관용을 베푸시는 거예요. 하나님 올때 좋다, 너 죄지었지, 너 혼나야 되겠다, 너 없애버려야 되겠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참고 참고 참으시는 거예요. 23절을 보십시오. 9장 23절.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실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영광받기로 예비한 바 긍휼의 그릇, 얘들은 살려야지, 얘들은 정말 나의 영광에 초대해야 되겠다 해서 예수의 피로 용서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참여하고 영광을 맛보게 할지라도 그 누가 하나님 앞에 블레임하고 누가 컴플레인하고 불평할 수 있겠느냐? 왜냐하면 모두가 다 죽은 존재인데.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에 살려주었다는 거예요. 어느 부자가, 그냥 돈 많은 부자가 어디 서울의 어느 구에 갔다가 갑자기 젊은 대학생들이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을 보고 감동을 받습니다. 근데 공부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알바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대학생들이 등록금 번다고 알바를 많이 해서 공부할 시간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 보이는 애들한테 불러가지고 한 30명 정도 대학생들을 불러서 너는 와와, 내가 너희들의 전액 장학금을 주겠어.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전부 장학금을 내가 다 대주겠어 라고 전액 장학금을 30명을 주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사실 그 동네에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대학생이 1000명이 있었어요. 1000명이 있는데 이 부자가 30명만 불러서 전액 장학금을 주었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이 이 부자에게 와가지고 당신 말이야, 왜 저 30명만 장학금을 주고 우리는 안 주느냐, 이거 불공평하지 않냐 라고 따질 수 있겠습니까? 그 부자는 사실 도와줄 의무가 없는 거예요. 그냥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이 불쌍해서 긍휼을 베풀었다고 해서 그 부자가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을 이유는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죄악에 빠져 죽은 우리를 하나님이 살려줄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야만 하는 의무도 하나님한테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자비하심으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정말 말 안 듣는 사람들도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살려서 긍휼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로 초대했다면 그 누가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불만하고 불평을 감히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우리가 이 자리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시고 여러분을 지명하여 불러서 이 자리에 세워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뽑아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만할 수 없어요. 우리가 뭐 내세울 것이 없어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 이걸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로 살펴볼 것은, 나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믿고 있는가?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명하여 불러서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긍휼하심으로 여러분을 불러서 이 자리에 세웠다라는 것, 여기에 앉혔다는 것 여러분 믿으십니까?
성경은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하나님의 선택에서 여러분을 불러서 선택하시고 불러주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광을 맛보게 해주시는 이것이 축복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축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믿는다면 아무리 큰 죄를 지은 사람도 용서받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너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사람 앞에 범죄했더라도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님 앞에 나오면 예수님의 피로 용서받고 은혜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나 같은 사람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가 말이야 하면서 뭔가를 드러낼 수 있는 그게 아니에요. 나같이 부족한 사람도 하나님이 불러 세웠다. 이 은혜와 감격, 이 은혜와 감사가 우리 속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지명하여 불렀다는 걸 믿는다면 우리의 삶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의 주권적 인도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 그리고 나의 기쁨도 슬픔도 좋은 것도 고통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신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기쁨을 이루실 것이다. 이걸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눈은 오늘 아픔, 오늘 나의 슬픔에 초점 맞출 수 있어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었습니까? 하나님 왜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에게, 나에게 이런 아픔과 고통을 주시나요? 우리가 생각하고 기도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말 못할 이 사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 드립니다. 하나님은 끝끝내 하나님께서 영광 받을 줄 믿습니다. 최후의 승리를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주권을 높여드리고 인정할 때 하나님은 역전의 은혜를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믿고 인정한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짧은 우리의 생애 동안 나의 명예, 나의 생각, 나의 뭔가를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가 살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오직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주님의 사랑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세상에 전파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영광이 드러나는 그 일에 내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 영광에 참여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하나님 앞에 선 나의 모습, 여러분의 모습, 우리의 모습이 고멜과 같은 존재, 배신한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과 같은 그런 존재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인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인간적 존재, 인간의 존재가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나는 누구입니까? 그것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끊어진 존재라고 합니다. 죄악 가운데 긍휼함을 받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기 마음대로 방탕하게 살았던 존재라고 합니다. 방탕한 여인 고멜과 같은 존재고 결국 우리 모두는 죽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죽은 존재인 우리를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정의의 잣대가 아니라 긍휼하심의 잣대로 주권적으로 여러분을 수많은 사람 가운데 너는 내 것이라고 불러 세우고 이렇게 부르 선택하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 대신에 하나님의 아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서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영광된 나라로 초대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만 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엄청난 주권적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최후의 승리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부족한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